사람들의 대화에서 왕관을 쓰는 자, 그 무게를 견디라는 말을 종종 듣곤 합니다. 명예와 권력에 집착했던 헨리 4세를 향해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가 한 말입니다. 화려한 왕관은 그 권력과 영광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이야기 속에 다른 누구보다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큰 책임감을 감당했던 사람은 모세와 아론입니다. 그들은 레위 지파 출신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직계 가문을 제사장으로 한정하시면서 그들이 감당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제사장이 입어야 하는 복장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미 28장에 언급된 제사장 옷이 실제로 제작되는 모습이 오늘 말씀을 통해 나타나는데 크게 겉옷, 에봇, 흉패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제사장 옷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명령하신 재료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제사장이 성막에서 그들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할 때 입어야 하는 옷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색깔이 들어간 실은 값비싼 재료로서 흔하게 사용할 수 없는 재료들이었습니다. 이런 재료로 만들어진 제사장의 옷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소 과하거나 사치스럽다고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옷을 통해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이 드러나고 구별된 민족이라는 사실을 더욱 선명하게 나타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가진 것을 기꺼이 헌납하며 성남이 잘 완공될 수 있도록 마음과 힘을 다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마음의 초조함을 이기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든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아론은 누구였습니까? 3,000명의 사람들이 심판을 당한 우상숭배의 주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비롭고 긍휼이 넘치는 하나님은 제사장의 옷을 통해 그분의 영광과 존귀를 드러내셨습니다. 값비싼 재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들에게 상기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사장이 비싼 재료의 옷을 입는다고 그들이 거룩하게 변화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옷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적으로 나타낼 뿐입니다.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것은 제사장 직분의 화려함과 영광이 아닌 그 무게였습니다. 그들의 자격도 권위도 아닌 오직 순종을 통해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이 무게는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집니다. 세상의 유혹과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잣대와 화려함 속에 사는 것이 아닌 이 세상 속에서 거룩의 옷을 입고 내려놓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 금광의 성도님들은 세상의 옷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의 옷을 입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의복 위에 에봇을 추가로 입었습니다. 에봇은 겉옷과 속옷 위에 입는 치마 모양의 화려한 옷으로 다른 제사장의 의복과 구별되었습니다. 에봇은 다른 실과 더불어 얇은 금실이 더해졌는데 이는 굉장히 정교한 작업을 요구했습니다. 에봇의 제작 과정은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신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주도적으로 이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에봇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허리에 띠도 둘렀으며 이스라엘 12 자손의 이름이 적힌 어깨바지도 에봇의 한 부분으로 장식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로 나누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 이름을 까먹을까봐 이름을 적으라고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반대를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의 이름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의 이름을 잊지 않으시며 언약을 깨지 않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이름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진 않은가요? 가을 성경 산책을 통해 신앙생활의 불을 다시 한번 지피려고 노력했지만 또 세상 속에서 처절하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나의 부족함으로 믿음이 무너질 때가 찾아오곤 합니다. 하지만 현재 걱정과 근심으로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이사야 26장 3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이삭을 지키시며 야곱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의 모습은 초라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순종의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순종임을 매 순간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봇 위에 흉패가 있었습니다. 각기 다른 12가지의 보석이 금으로 도색된 흉패에 달렸으며 12지파의 이름도 그 가운데 같이 새겨졌습니다. 에봇과 흉패를 입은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대표성을 띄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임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가졌습니다. 백성들을 대표해 속죄제도 지었으며 제사장으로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출애굽기 39장에 반복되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입니다. 이 말씀은 총 7번 반복되는데 숫자 7은 성경에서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한때 그들이 가진 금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지금은 그들이 가진 금으로 성소를 꾸미는 일에 철저히 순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의 옷을 입기 전 그들은 순종이라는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삶 가운데 순종과 거룩이 얼마나 밀접하게 관련되는지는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순종 없는 거룩은 없습니다. 이를 뉘우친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과거를 뒤로하고 순종으로 그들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모습을 대표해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님들, 제사장은 화려한 예복으로 거룩을 나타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내면의 거룩을 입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피 묻고 찢겨진 옷과 가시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사탄이 세상 권세와 영광으로 유혹했지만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 그리스도의 가신 그 길을 따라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순종의 길입니다. 이 세상에 또 다른 대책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흔들리지 않는 진리가 필요할 뿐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시어 거룩함으로 진리를 이 세상에 비추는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